느끼고 계시는지요? 예를 들면 지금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육 차로서 끝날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아무리 왁진을 맞고 소독하고 마스크를 써도 코로나에 걸리는 건 걸리고요. 또 자기 몸에 좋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운동도 하고 열심히 운동하고 또 몸에 좋다는 걸 가려 먹어도 병에 걸리는 사람은 걸리고요. 또 회사에서 다른 동료들보다 시간도 많이 투자하고 노력을 해가지고 중요한 프로젝트를 완성을 했는데 다른 사람께 채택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참 그래서 인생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죠? 저도 축구 감독이, 축구 감독을 하고 싶은 그런 적이 있었는데 지금 여기 서서 지금 목사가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이 시편 기자도 인생이 참 불안정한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고백을 보면, 시편 기자가 고백한 내용을 보면은 참 자기의 영혼이, 심령이 불안한 그런 상태를 지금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간절히 원했지만은 하나님을 찾을 수 없어서 마음이 너무나 불안한 이런 상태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인해서 즐거운 때가 있었다. 오늘 성경을 잘 보면요. 근데 그것은 아주 옛날에 오래전의 일이다. 그래서 나는 절망 가운데 빠져서 정말 내 인생이 견딜 수 없는 이 상황이 되어도 내 영혼이 낙심하지 하고 않고 불안해, 낙심하며 불안한 이 절망한 이런 상태에서 어려운 상태에서도 상태이지만은 그렇지만은 내 마음이 너무나 불안하고 낙심하다. 낙심한 상태다 하는 것을 지금 우리들에게도 알려 우리 읽는 사람들이 알 수 있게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심령의 영혼의 상태가 오늘의 시편 기자와 같은 불안하고 그런 소망이 없고 기쁨이 없는 상태가 아닌지요? 오늘의 이 시편 기자는요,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겼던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실망과 절망을 경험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나는 구원받았다고 하나님을 신뢰한 성도들이지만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절망 속에 빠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경험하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왜? 오늘 시편 기자도 그런 고백을 하지만 왜 이런 실망과 절망 속에 좌절 속에 빠질까요? 이 우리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불안정합니다. 왜? 몸의 욕망이라 하는, 육의 욕망이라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또 이 세상은 타락한 곳이기 때문에 본래 창조되었던 에덴 동산과 같은 그런 건 이제 없어요. 이 땅에는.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도 불안하고 실망도 하고 낭망도 하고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 이 세상 살아가는 하는 어느 누구도 영적인 고통이라든지 육적인 고통 있게 말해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대로 살아가야 하나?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의 시편 기자를 보면은 이런 가운데서도 자, 그는 자기 감정이나 자기 생각에 빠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 하는 고백이, 하나님을 갈망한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계속해서 찬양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본다. 그래서 영적인 절망 가운데에서 탈출구를 발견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지금 우리한테 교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시편 사십이 편에 보면 제일 일, 어, 제일 위에 보면은 일본 성경에는 일 절이라고 돼, 돼 있는데 여기에 우리 한국 성경에는 다윗의 시 인도자를 부르는 노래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사십일 절에 보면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고라의 사십이 장 사십이 편을 보면은 고라의 자손의 마스길이라고 돼 있어요. 마스길, 고라의, 고라의 자손 마스길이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마스길의 찬양시예요. 이 고라의 자손 마스길이 누구냐 그러면 고라의 자손들은 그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인도했던 사람. 오늘 기타로 뭐 바이올린으로 반주 연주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그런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고라의 자손들이 하나님께 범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가지고 대부분이 죽게 돼요. 그리고 남아있는 사람들은 멀리 예루살렘에서 많이 떨어진 곳에 가서 이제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거기에 생활하고 있는 한 사람이 지금 쓴 마스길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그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자기가 지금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 그거 예루살렘 성전에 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 그 정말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임재가 나한테 임했던 그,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지금 오늘 쓴 시가 오늘 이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부인하는 대적들이 지속적으로 오늘도 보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나는 거예요. 주위의 사람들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너 하나님 없다 이래요. 욥의 마누라와 같이 어? 저주를 하고 하나님을 갖다가 죽으라 하는 정도로 그 주위의 사람들이 지금 그런 상태, 심, 심령이, 자기 심령. 그런데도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은 자신의 믿음과 소망을 하나님께 둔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래요. 먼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찬송, 오늘도 찬양을 했고, 오늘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하는 고백을 합니다. 즉 자기 자신이 사슴과 같은 심정으로 사슴이 물을 찾듯이 자기가 성령의 충만함을, 이 영혼의 갈급함을 채우기 위해서 찾는다 이 말씀하는데, 성경이 이게 그냥 쓸 수 있지 않아요. 사슴이 왜 물을 찾는 게 갈급하냐? 사슴이요, 여러분, 피가 뜨거운 동물이라. 그래서 자주 갈증을 느낀대요. 그래서 항상 이 물을 안 마시면은 안 된대요. 사슴이. 그렇다는. 근데 이 사슴이 피가 좋다고 한국 사람들은 사슴 잡아서 피를 마시고 뭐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지만은 이 하여튼 사슴은요, 이 뜨거, 피가 뜨거운 동물이래요. 그래서 물을 자주 마셔야 된다. 그런데 그 당시 이스라엘 물이 너무너무 귀해. 그래서 목마른 사슴 한 마리가 자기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기 물을 찾기 위해서 뭐 이쪽 저쪽으로 막 물을 찾아 돌아다니는 그 상태를 지금 자기의 영혼이라고 하는 상태. 그걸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영혼이 괴롭게 되어서 삶의 어려움을 줄 때 우리는 하나님을 갈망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우리의 영혼이 유익하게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교훈을 주는 거예요. 사슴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시냇물을 찾는 것처럼 우리 영적인 이 갈등을 물에 대해서 비유를 한 거죠. 그죠? 물이 사슴에게도 필요하지만 저희들도 물이 필요합니다. 매일매일 필요하듯이 우리의 삶 속에 성령님의 통하는 은혜로서 내 삶 성령의 그 생명의 생수를 내가 계속 찾기에 갈급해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계속해서 구원의 그 생수의 물이 계속해서 흘러나와야 필요하다 하는 우리, 우리 예수를 믿는 우리 성도들은 우리 심령이 그런 심령이 되어야 된다. 예수님께서도 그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갈망할 때 하나님은 생수 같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인 갈급함을 채워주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예배드리고 있는 거 매주일 나와서 같이 이렇게 예배드리는 거 얼마나 축복된 일인지 여러분 깨달으시죠. 지금은 어딜 가나 예배드릴 수 있고 인터넷에서도 예배를 드리고 너무 예배가 이러다 보니까 지금 오늘 이 고라의 자손 마스길은 자기가 떨어져서 있으면서 그 예배를 드렸던 그거를 지금 상상을 하면서 그때가 얼마나 은혜스럽고 축복스러운지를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고라의 자손을 보면 그 당시 자기가 예배를 드리면서 그 하나님의 그 영적인 축복의 그 성령의 충만한 그 갈급함을 채워주신 그것을 경험한 사람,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예배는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고, 제가 항상 강조를 하고 있지만 목사 설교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것이 예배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능력을, 영, 성령의 능력을 임재하심을 여러분 체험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이 세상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우리가 신앙을 잘 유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고라의 자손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던 그 예루살렘 성전이 자신에게 잊을 수 없는 정말 특별한 장소예요. 자기가 그 체험을 해놔요. 그죠? 근데 여러분, 오늘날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성도들도 하나님께서 잊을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일하신 특별한 장소가 있습니다. 저도 있습니다. 저 몇 군데 있습니다. 야마나시 어, 아, 가와구치코, 예, 우리가 수양회 같은데 그 새벽 기도할 때 내가 했던 체험, 또 이게 옥상에서 했던 체험 몇 군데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다 있을 줄 압니다. 그, 그 장소는 주님으로부터 구세주로 뭐야 구원을 받은 그런 장소이기도 하고, 죄의 짐에서 내가 벗겨진 그것을 깨달은 곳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선뜻 응답했던 낯선 곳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 이것도 아마 있을 줄 압니다. 이 특별한 장소는 또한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가까이 지내면서 믿음을 지키고 또 주님의 사랑을 경험한 교회 공동체 생활에서도 있을 수도 있고요. 성도들이 낭망에 빠져서 영적인 침체에 있을 때 옛날에 기뻐서 기쁘게 믿음 생활을 했던, 했던 때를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하는 여러분 생각도 한 번씩 하고 그러시죠.
오늘 시편 기자가 그거를 지금 고백을 하고, 자기가 옛날에 하나님을 체험하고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 체험을 한 그것을 지금 고백을 하고 있어요. 오늘 시편 기자는 자신의 영적 갈망을 바다의 폭풍에 휘둘리는 것 같다고 비유를 합니다. 폭포라 그러고 물결이 자기를 넘친다 하는 그 얘기를 하는데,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여전히 두고 찬송을 하겠다 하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 절과 십일 절에 보면 그 고백을 내용을 보면 내 영혼아 하고 자기가 자기 영혼을 갖다 부르는 소리가 나와요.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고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 거, 자기가 자기 영혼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이런 부분이에요. 언제 자신이 낙마, 낙심하고 불안해하고 있는지를 그 감정을 숨기지 않고 자기가 어렵고 힘든 이 시기에 그것을 주님 앞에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그, 이 순간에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주님 앞에 드러내고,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찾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 이 내 영혼아 왜 네가 낙심하고 있느냐, 자기 영혼에게 그 이유가 뭔지를 사실은 찾고 있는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 있습니까? 영혼이 주님 앞에 털어놓고요, 내가 내 상태를 갈급함을 주님 앞에 고백을 하세요. 자신이 이러한 감정이 생기게 된 것을 찾기 위해서는 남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정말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 자기 영혼을 돌아보는, 어떤 일이 상황 속에서 무슨 어려움이 생겼더라도 그것 때문에 자기가 낙심하고 갈망하는 게 남이 아니라 자기 내 영혼이라는 거예요. 그래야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에게 나쁜, 나쁘게 행한 일로 인해서 마음이 상하고 낙심이 된다면 먼저 자기 먼저 그걸 용서해야죠. 그러면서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화가 난다든지 그 다음에 낙심이 된다면은 그것에서 벗어나는 길은 자기 자신의 이기심을 해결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겁니다. 먼저 남을 탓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때때로는 더 복잡하고 막 어려운 상황으로 인해서 불안해하여 낙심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와 똑같이. 그때에 한다는 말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그것을 회복시키시고 해결시켜 주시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은 우리의 삶이 편하고 즐거울 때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기 쉽습니다. 오늘도 정말 찬양 은혜스럽고 정말 정말 좋아요. 정말 찬양 좋았습니다. 그죠? 그러나 참된 예배와 참된 찬송은 삶이 힘들고 낙심이 마음 깊숙이 파고들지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가 참된 예배, 참된 찬송이 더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경험해 본 적이 있는지 모르시겠습니다.
하나님과 나의 개인적인 관계는 내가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이 내 심령의 갈증에 회복하는 기초가 됩니다. 오늘 칠 절 팔 절의 말씀에 보면 칠 절 팔 절을 제가 한번 더 읽으면요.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있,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그런 이 말씀이 있는데, 폭포, 파도, 여러분 파도, 어, 일본도 싱아시 다이신사이라고 쓰나미가 와가지고 물이 사람을 넘치는 그런 엄청난 그런 일이 있었고요. 폭포는 저는 이 폭포가 엄청난 파괴력이 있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일본에 저는 다키라 폭포가 있다 그래서 구경하러 가자 그러면 이거는 정말 폭포인지 뭔지 저는 모르겠는데, 미국에 있을 때 나이아가라 폭포를 한번 가봤어요. 보신 분 계실런지 모르지만 무서워, 정말 무서워요. 물이 이 정도로 지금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의 생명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지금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낙심과 좌절이 회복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게 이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심으로 인해서 장차 하나님께서 자신을 회복시켜 주실 은혜의 때를 바라본다고 시편 기자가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분께 소망을 둠으로 인해서 그분이 주시는 은혜로 인해서 그분을 찬양하게 되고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어렵고 힘든 가운데에서 그분에게 소망을 두세요. 그러면 꼭 그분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시죠. 회복시켜 주시고 이전보다 더 큰 은혜를 베풀어서 그분께 감사 찬양 기도까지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시편 기자의 성숙한 신앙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 오늘 고백하고 있는 게 얼마나 성숙한 신앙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 가지고 어? 영혼이 낭망되어 있는 상황에서도 장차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찬양하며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 해결이 안, 안 됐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을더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라 하는 고백하신 그런 뜻이지요. 그분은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시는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오늘 팔 절에서도 고백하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가 임했어요. 우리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똑바로 잘못하고 죄를 지으면 징계합니다. 그 고통 속에서 사람들로부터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는 그런 조롱을 들으면서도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한다는 것, 이 쉬운 일 아닙니다. 오늘 이 지금 써있는 이게 정말 쉬운 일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폭이 넓은 사람, 즉 신앙이 성숙한 사람이 아니면은 도무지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 하나님을 이 절에 보면 살아계신 하나님, 팔 절에 보면 여호와, 또 팔 절에 생명의 하나님, 구 절에 내 반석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지고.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신뢰를 가지고 있는 성숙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어렵고 힘들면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서 어렵고 힘든 상태에서는 불평, 불만, 원망이 입에서 나옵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의 피난처가 된다. 즉 지금 이 어렵고 하나, 하나님한테 심판을 받아서 어려운 상황이 있고 주위의 사람들이 자기를 조롱을 해도 내가 피할 곳은 하나님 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라는 거예요. 내 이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지금 시편 기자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의 연약함을 이해해 주시고요, 상처도 치유해 주시고 어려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인자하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고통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토해놓고 드러내놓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셔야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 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런 것 종종 당하지요. 이럴 때일수록 자기의 심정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토해내 놓는 것. 이게 해결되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하면 오늘의 그 심판에 대한 범죄에 대한 대가가 폭포수와 같은 그런 징계를 당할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징계도 여러분 당할 수 있습니다. 이때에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분의 은혜의 때를 기다리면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생각하여 이전보다도 더 큰 사랑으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 여러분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아직도 자신이 그 은혜의 때가 임하지 않았어요. 여전히, 그런데도 여전히 주님을 찬양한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 하는 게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베풀어 주실 것에 대한 감사와 찬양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고 계시는 것이 이런 신앙의 소유자입니다. 원망할 만할 때에, 원망할 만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부인할 만한 상황에서도 그분을 신뢰하며 갈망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믿음입니다.
이런 신앙의 소유자는 하나님 눈에는 물론 주위의 사람들에도 성숙한 신앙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참 이 세상 살아가기 참 쉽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어떤 상황이 어떤 닥쳐와도 우리의 모든 눈과 모든 마음을 우리 하나님께 두는, 하나님만 갈망하는 그런 모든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잠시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어떤가? 나의 심령이 어떤가? 내가 어렵고 힘들 때 누구를 의지하며 누구에게 소망을 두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하는 귀한 시간 되기 바랍니다.